안녕하세요. Jisun art의 지선입니다. 오늘도 꽃으로 love 써볼게요. 음, 저번 거 love보다는 라이브 같다는 팩트가 들어와서 <laughs> 한 번 더 그려보아요. 자, 필요한 색. 어우, 오늘도 많다. 많다, 많다, 많다. 오늘은 좀 긴장감 있게 빨리 준비해주세요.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네. 자, 그러면 먼저 L O V E 써야죠. 흐린 색깔. 네. 자, L부터 좀 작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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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하고 싶은 크기. 자, L부터 쓸게요. L 써준다. 요때 같은 크기, 같은 간격 잊지 마시고요. 네. 오, 오늘은 O가 좀 도톰하게 써야지. 음, 써주세요. 다 쓰셨어요? 그럼 꽃으로 채워요. 자, 먼저 저번에도 해봤다. 국화. 음, 국화. 자, 여기 가운데 동그라미. 그렇지. 수술 부분 남겨놓고 꽃잎 예쁘게. 동글동글 꽃잎. 응? 길다. 꽃잎 많다. 국화니까. 자, 동글동글 해주고 좋아요. 음, 오늘은 우리가 처음에 그려놓은 요 국화 꽃잎, 어, 바깥 테두리 쪽을 하얀색으로 다 가세요. 네, 테두리 쪽 한 번 다 간다. 그렇지. 요때 꽃잎 모양도 예쁘게 해주면서, 그렇다면 바깥쪽으로 요렇게 다 칠한다 그러면 요 안쪽은 색칠이 안 된다. 음, 그 말은 안쪽이 어둡다. 그거죠. 네. 그 다음 요 색깔, 나 색깔 또 안 말했지? 음, 음, 음. 이백오십칠 번. 이번엔 이백오십칠 번으로 밑에 부분만. 그래요. 요렇게 밑에 부분만 따라가죠. 꽃잎 더 그릴 거예요. 조금 더 꽃잎 많게, 어, 밑에만 요 색깔로 해준 다음에 다시 이백십육 번, 이백십육 번으로 자, 밑에 쪽에 정말 꽃잎 조금만 보인다. 어, 있었구나. 음, 너 진짜 꽃잎 많구나. 그 느낌이에요. 네, 요렇게 채워요. 요런데 그냥 요 색깔로 요렇게 더 주고 싶다. 그럼 요 정도, 음, 꽃잎이 보인다. 요렇게 했더니 위에 그렸던 꽃잎 모양이 너무 많이 뻗었다. 다시 흰색 드셔야죠. 다시 흰색으로 또 요때 좀 힘줘서, 음, 그래요. 자, 요거 이공이 번으로 수술. 네, 동그라미 색칠해주고, 자, 안쪽 어두움은 요걸로 갈게요. 이오이. 이오이 웃는 입, smile. 당연히. 음, 그런데 이번엔 이 smile을 이렇게 한번 따라가지고, 여기서 콩콩콩콩, smile을 콩콩콩콩콩콩, 너무 진하지 않게 콩콩, 음, 그렇지. 힘 조절 잘하면서 콩콩으로 가준다. 음, 자연스럽게 콩콩이로 가준다.
근데 조금 더 어둠을 쓰고 싶네. 그렇다면 요래도 될까? 음, 되죠. 요 색깔 음, 어색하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 여기가 음, 핑크고 보라니까. 요 색깔 이백십이 번으로 여기, 그렇지. 여기 정말 조금만, 어, 어색하지 않지만 너무 많이 하면은 음, 벌레 먹은 것 같을 수도 있다. 음, 조금만 쓴다. 좋았어. 섬세하다. 다시 요 색깔 이백오십칠 번으로, 그렇죠. 여기 자, 사이사이 자연스럽게 조금씩, 아우, 요런 거. 자, 그 다음에 요쪽도, 요쪽도 요게 안쪽이 더 어둡게 요 색깔, 음, 써준다. 오, 여기가 좀 진해. 그러면 또 바꾸죠. 네, 또 고치는 거죠. 뭘 바꿔? 음, 요렇게 좀 어색하다 그러면 좀 또 계속 계속 예쁘게 나의 꽃을 만들어준다. 아우, 좋아. 꽃잎 많은 국화는 됐어요. 자, 그 다음 여기 밑에다 그릴 꽃은 아네모네. 네, 그려봤어요. 저희 아네모네, 음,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자, 아네모네는 꽃술 부분을 조금 크게, 자, 크게 할게요. 많이 남겨요. 동그라미를 좀 크게 많이 남기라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아네모네, 왜 네모네 꽃잎이 약간 각졌다. 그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툭툭 네 개, 뭐 세 개 느낌인데, 음, 좀 작다. 이렇게. 아, 너무 작아. 지금 작게 그렸는데 조금 더 커도 되고요. 네, 요런 느낌으로 약간 각지게 툭툭툭툭 그려주시면 돼요. 그린 다음에 색칠. 어, 감꼭지 같다. <laughs> 어, 그렇죠? 네, 감꼭지 느낌으로. 자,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이백사십사 번으로 닦아가면서, 자, 마찬가지 똑같아요. 테두리, 테두리 부분 쪽만 요렇게 밝은 색, 흰색으로 따라가요. 자, 한번 따라가 주는 거죠. 자, 좋아요. 흰색으로 한번 따라온다. 그렇지. 그 다음에 어두움 색감은 요거 쓸 거예요. 요거는 이백십사 번. 우, 요 가루가루, 어, 지금 흰색 가루, 어, 흰색이 후, 상태가 안 좋아. 음, 너무 더워서 그러나. 자, 밑에 부분, 자, 요렇게 따라가면서, 음, 요렇게 해줘요. 자, 아까 쓴 요 색깔 다시 이백오십오 번으로, 자, 밑에 꽃잎, 아네모네 밑에 꽃잎, 음, 요렇게 있구나. 여기도 뭐 요, 요 정도만 이렇게 돌릴까요? 네, 뭐 요렇게 툭툭. 여기 하나 밑에 있구나. 음, 밑에 있어서 조금만 보인다. 그 느낌. 자, 요렇게 해주시고. 자, 근데 요게 또, 음, 조금 더 어두움 하고 싶네. 요 색깔로. 음, 그렇다면 다시 이백십사 번으로 요 꽃잎, 요 꽃잎, 저 꽃잎 나눠주자. 음, 하면서 요 색깔로 요렇게, 그렇지. 두께 같은 거 만들어주고, 요 색, 아니, 아니, 아니야. 음, 넣으세요. 넣으세요. 자, 마찬가지. 위에 꽃잎이, 음, 별로 안 이뻐졌어 하면 다시 한번 흰색으로 꽃잎 모양 다시 예쁘게.
요 색깔 아까 이백십이 번으로 음, 꽃을 할 거예요. 꽃을 우리가 그려놓은 요 동그라미 가운데에 다 색칠하는 게 아니고 하얀색을 좀 남겨본다. 오호호, 요거 요거 하얀색 남긴 다음에 그 주변으로 콩콩콩콩 찍을게요. 콩콩콩. 안 네모내는 요런 느낌의 수술이에요. 꽃술, 꽃술. 자, 콩콩콩콩 찍어준다. 어, 요렇게. 짠! 좋았어. 정말 꽃술의 그 웃는, 웃는 입, 그 부분 하기 위해서 준비했다. 이 색깔 이백십구 번으로. 자, 여기. 그렇지. 요것도 하고 안 하고 차이. 음, 다 색칠했네. 웃는 입만 하려고 그랬는데 다 색칠된 요 느낌. 어, 음, 주의하면서 좋아요. 좋아요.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요 색깔. 요 색깔로 이백십사 번으로 요쪽에 꽃잎. 그렇지. 요렇게. 요 선 몇 개만 요렇게 가운데 넣어준다. 아우, 좋아. 여기도 꽃잎 사이가 음, 한 덩이 같아서 요렇게 선 하나 넣어줌으로써 꽃잎이 딱 갈라진다. 음, 어느 게 네 꽃잎 내 꽃잎인지 알 수 있도록. 됐다. 됐어요. 네. 오늘 여기 나머지 부분은 어, 라벤더. 라벤더로 채울게요. 라벤더로 채워본다. 자, 라벤더 색깔은 요 색깔. 요 색깔 이일오, 이백십오 번으로 라벤더는 음, 점찍기. 그렇죠. 점찍기 느낌. 라벤더는 점찍기 느낌. 자, 보세요. 라벤더도 영상 있어요. 네. 자, 요렇게 한번 휠까? 살짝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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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정도 느낌으로 콩, 콩 자연스럽게 그냥 툭툭툭 콩콩 찍어요. 좋아요. 요런 꽃 사이사이 음, 닿는 부분은 조금 주의, 주의, 집중, 집중. 음, 그런 느낌으로. 자, 위에는 좀 작아져도 되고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요쪽으로도 필까? 요렇게 짠, 툭, 툭, 콩, 콩, 툭, 툭, 톡, 콩, 콩. 음, 점을 찍는다는 얘기죠. 네, 찍어요, 찍어요. 네, 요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편안하게 찍으세요. 자, 라벤더 조금 더 어두운 색감은 요거 갈게요. 이백십 몇 번이야? 이백십사 번이에요. 네, 이백십사 번. 아우, 비슷비슷. 음, 잘 보고 오세요. 자, 이백십사 번으로 요쪽 가운데다가 콩콩. 자, 좋아. 자, 여기 좀 진하게. 그렇지. 자, 여기 얘가 위다. 좀 진하게. 음, 좋다. 됐어, 됐어. 됐어요. 일단 라벤더 요 정도 하는데 라벤더 흰색도 놓치지 말아요. 밝은 거 오늘 다 가요. 네. 하얀색 또 이백사십사 번으로 오늘은 하, 여기 또 밝은 쪽 여기를 또 너무 어, 딱 우리가 점 찍어 놓은 거 위에다가 찍어야 되나요? 네, 밝은 이 흰색을 그거 너무 신경 쓰시다 보면 정말 어우, 잘못하면 짜증 음, 날 수 있기 때문에 즐겁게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그냥 툭툭 그냥 몇 군데만 그냥 툭툭 그냥 점 찍듯이 그냥 하얀색 좀 올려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된다. 걱정할 필요 없다. 좀 바깥으로 해도 되고. 자, 오! 좋았어. 그렇다면 이제는 ip사귀 가야죠. ip사귀, 오늘은 ip사귀 모양을 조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삐죽빼죽, 삐죽빼죽 느낌 이렇게 그리면서, 음, 이렇게 바로 하기가 어렵다 하시면 그려요. 그렇죠. 이렇게 그려놓고 색칠한 다음에 바깥으로 옆으로 이렇게 날개, 어, 날개 날아가듯이 이렇게 몇 개 빼준다. 요런 느낌. 요런 ip사귀 모양 괜찮죠? 네, 요렇게 요렇게. 음, 또 여기도 자, 보면서 ip사귀는 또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자, ip사귀는 그냥 L 느낌이 나도록 도와준다. 고고고고. 음, 그렇게 요런 데도 자, 몇 군데. 좋았어. 요 색깔 이백사십일 번, 이백사십일 번으로도 자, 여기 라벤더 줄기는 그냥 다 따라가면 더 어색해요. 그냥 몇 군데만 저, 이렇게 톡, 촉, 촉, 촉은 아니죠. 톡. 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라벤더 ip사귀는 이렇게 가늘게 요거 느낌이기 때문에 요렇게 자, 몇 군데 해주고 요 색깔 ip사귀. 그렇지. 끊어졌잖아. 그래도 뭐라도 연결시켜야지. 나뭇잎으로 연결시키면 된다. ip사귀로 요렇게 연결시켜준다. 그렇죠. 센스 있게. 음, 끊어진 부분은 요렇게 연결, ip사귀로 연결해준다. 그런 느낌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우리 또 진한 색깔 있잖아. 요거 요거 이백삼십이 번으로. 그렇죠. 여기 잎맥, 잎맥 여기서 따라간다. 잎맥, 잎맥 해주고 요 색깔로도 요 밑에 쪽. 자, 진한 색으로는 그래도 역시 음, 오른쪽과 밑에 쪽에다가 조금 해준다. 자, ip사귀를 자, 요 색깔. 좋았어, 좋았어. 더 진한 색깔 있다. 요거 이백삼십삼 번도 마찬가지. 음, 오른쪽과 음, 밑에 쪽으로 조금 요 색을 많이 쓴다. 일부러, 일부러 신경 쓰면서, 어, 요 색깔은 요렇게 많이 써준다. 약간 L 느낌 조금 여기 더 길게 빼고 싶네. 음, 그렇다면 요 색깔 요거 이백사십이 번으로 ip사귀 요걸로 요렇게 넣는 거죠. 자, 요렇게 조금 더 빼주면서 요런 느낌의 나뭇잎 첨가. 그렇죠. 오, 멋스러. 오, 멋스러. 음, 여기도 요쪽으로도 음, 색깔 바꿀까? 음, 이왕이면 음, 있는 색깔 골고루 이백사십일 번으로 자, 바꿔서 짠. 어머, 요거 하나 넣었을 뿐인데, 오, 되게 다르다. 느낌이 다르다. 좋다, 좋다, 좋다. 음, 그런 다음에 지금 요거 안 쓸 뻔했어. 자, 라벤더에서 가장 어두운 색감 요거 이백십일 번 입구하고 차이 느껴보죠. 이제 느껴보세요. 자, 여기 어두운 쪽으로 요쪽에 콩콩 이렇게 밑쪽으로 몇 개만 넣어준다. 요렇게 여기도 요쪽도 넣자. 음, 요쪽이 어두워야 되니까 조금만. 오, 이렇게. 음, 좋아 좋아. 자, 요 느낌 좋아요. 그러면 이제 오, 오 가요. 자, 오. 자, 똑같이 먼저 국화, 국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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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그려주고 꽃잎. 또 요거 어두움으로, 그렇지, 놓치지 말아요. 우리 요거 요런데 됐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럼 라벤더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려볼게요. 라벤더, 라벤더, 음, 라벤더는 요 색깔 이백십오 번, 이백십오 번으로 자, 툭툭 툭툭툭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느낌. 자, 요렇게 요쪽으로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렇게 약간 굴려야죠. 그렇죠. 음, 그런 거 생각하면서 요 정도, 요쪽도 요렇게 굴린다. 하나 둘 셋 셋, 짠, 짠. 좋아. 툭툭 느낌. 음, 요 정도. 일단 요 정도 해주고 더 진한 색깔 있었잖아. 우리 요거 이백십사 번으로도 자, 여기도 요렇게 살짝 아니야. 그냥 요게 요 모양으로 겹쳐요. 겹쳐. 음, 여기 같은 선상이잖아. 여기 더 가야지. 그럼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툭툭. 자, 됐어 됐어. 요쪽도 짠. 콩콩 콩콩 찍기만 하는데 요렇게 예뻐요. 짠. 됐다 됐다 됐다. 놓치지 말자. 밝음. 짠. 흰색, 흰색으로 그냥 위에다가 음 그냥 음, 한 번씩만 콩콩 간다. 그럼 된다. 요 하얀색을 씀으로 해서 또 그렇지, 라벤더 꽃잎이 커지는 거죠. 음 약간 커진 느낌, 음, 커지는 느낌 그거 때문에 또. 자, 그 다음에 잎사귀 가요. 이제 잎사귀. 네, 좋아요. 여기 다 써요. 괜찮아요. 네, 요 색깔부터 이백사십이 번 보면서 또 그렇죠. 빠진 부분은 연결한다는 느낌으로 자, 잎사귀. 자, 잎사귀 줘요.
여기 요런 데도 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요런 거 넣는 거죠. 음, 이따가 진한 선 색감으로 한번 조금 더 넣어볼게요. 자, 자, 됐다. 그 다음에 더 진한 색깔 요거 요거 이삼이 번. 자, 잎맥 잎맥 따라가지고 요거를 요거 진한 색깔 여기다가, 그렇지. 요 앞쪽에 요런 거 갑자기 올라가도 멋있는데, 오, 여기도 그렇다면 여기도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오, 자연스러워. 오, 그렇죠. 자, 요렇게 밑에 부분, 음, 아까도 얘기했다. 음, 좀 진한 색은 오른쪽 밑에 써주시는 거. 짠. 더 진한 색 하나 더 있다. 더 어둡게 만들 수 있다. 짠. 됐다 됐다. 오, 오도 요렇게. 음, 저번 오보다 확실히 더 오 같다. 음, V가. 자, 그렇다면 이제 V 똑같이 요렇게 꽃 포인트. 자, 분홍 분홍 국화부터. 자, 라벤더 헤어 이제. 오, 그리고 이것도 여기 여기 또 깜빡했네요. 깜빡했어요. 자, 놓치지 말아요. 우리 놓치지 말아요. 요 색깔. 자, 요거 요거 이백십일 번. 이백십일 번으로. 그렇지. 깜빡하지 말자. 얼마나 슬프겠어. 안 써주면. 자, 요쪽으로. 그렇지. 이렇게 콩콩. 어, 요 색깔 입고 없고. 음. 자, 더 화려하잖아. 화려해요. 네, 그럼요. 화려하다. 겹치는 부분에는 일부러 더 이렇게 좀 써, 써주죠. 네. 자, 짠. 요쪽으로 많이 쓴다. 음, 오, 됐다. 잎사귀. 네, 잎사귀. 연결, 연결한다. 그 느낌으로 잎사귀. 음, 지금 보니까 여기가 조금 너무 좁아졌어. 그럼 여기다 조금 더 넣어야죠. 그렇죠. 라벤더 조금 더 넣을게요. 보면서 부족한 부분 채운다. 자, 라벤더 이백십사 번으로 이쪽으로 조금 더 넣는다. 콩콩.
그렇지. 음, 좋아. 자, 요 색깔 아주 가자. 또 까먹지 말고. 슬퍼한다. 자, 밝음도, 음, 어, 밝음 안 넣어도 예쁜데? 어, 하얀색 안 넣어도 괜찮은데? 아니에요. 그래도 넣었잖아요. 자, 넣어준다. 음, 위에만 됐어. 음, 그 다음에 요 색깔로 이게 오고고고고고. 자, 여기 요쪽에, 음, 요렇게 요거 덮을게요. 멋스럽게 잎사귀. 어우, 됐어, 됐어. 좀 풍성해 보인다. 음, 풍성해 보이도록. 자, 어, 요것도 안 쓴 것 같아 지금. 음, 그러면 안 돼. 놓치면 안 되고요. 짠. 예쁜데요? 네, 예뻐요. 자, 이 하나 남았어요. 자, 또 화이팅 하면서, 자, 분홍꽃 국화부터 또 가요. 여기 가운데, 그렇지, 여기다가 또 여기 붙겠네. 그럼 좀 요쪽에다가, 음, 그러면 또 라벤더는 어디에다 넣을까? 자, 라벤더는 그렇지, 사이사이에 넣어본다. 여기다 이렇게 피울게요. 일단 여기 이쪽 모여있다 느낌으로, 음, 요렇게 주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진한 색 요걸로 아예, 네, 요 앞쪽, 그렇지, 겹친다, 힘준다. 겹치는 부분은, 어, 요 색깔 잘 나오라고 조금 힘주면서, 음, 요렇게 됐죠, 됐죠. 네. 그 다음에 요렇게 라벤더가 있고, 조금 더 여기 조금 더 위로 빼볼까? 조금 더 위쪽으로 더 뽑아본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도 가야지. 음. 아, 너, 요 너무 뽑았나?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어, 휘게, 요쪽 방향으로, 음, 그 느낌으로 갈게요. 종이를 돌려서 쓰시면 편하겠죠? 저는 못 돌리죠. 네. 맞아. 붙여놨어요. 하도 움직여서, 네. 저는 그냥, 이, 아우, 힘들어. 요렇게 옆으로, 음. 자, 편한 방향으로 돌려서 쓰세요. 네. 아, 불편해. 음, 자, 요 색깔도 콩, 콩, 콩. 자, 짠. 여기가, 음, 그렇지. 요렇게 되도록. 일단 요 정도만, 음, 요렇게 해볼게요. 여기도 됐어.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이제 잎사귀. 잎사귀.
위쪽 밝은 색, 그렇지. 요 밝은 색은 약간 위쪽으로 많이 써준다. 자, 요런 거. 오, 요 예뻐 예뻐. 음, 여기도 짠. 아, 예뻐. 아, 뿔난 것 같아. 왜? 음, 괜찮아요. 고치면 되죠. 네, 또 색깔 바꿨어. 자, 요 색깔 이백사십일 번으로. 자, 지금 우리 라벤더의 밝은 색 하나도 안 했어. 이런다 이런다 하면 되죠. 네, 일단 줄기 조금 가지고요. 그렇지. 아까도 요거 했듯이 요렇게 요런데 요렇게 진한 색깔로 올려본다. 자연스럽도록. 음. 그 다음, 그 다음 요거 제일 어두운 색감. 어두운 걸로 밑에 부분 요런데. 자, 그렇지. 오른쪽. 음, 요건 갑자기, 어, 그래, 그래, 그래. 요렇게. 아까 이게 뿔 같다 그랬는데 일단 하얀색으로 밝음 놓치지 않았다. 오, 기억했어요. 자, 요때도 하얀색으로 우리 지금 꽃 예쁘게 할 수 있는 부분. 자, 나의 꽃 한 번씩 더 봐준다. 자, 여기도 밝음 몇 군데만 그냥 콩콩. 자, 입구와 차이. 자, 콩콩. 여기도 찍어주고. 본다, 본다, 본다. 또 눈 지그시. 음, 요거. 아, 요거. 자, 요거 마지막. 자, 요런데 여기 요쪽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콩콩. 자, 됐어. 아, 여기 너무 중간중간에 들어갔나? 요 정도. 음, 완성. 오늘은 다른 버전의 엘오브이. 오늘도 사랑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